안녕하세요. 체대입시 일 분 컷 훈쌤입니다. 오늘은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고대는 수능 칠십 퍼센트 그리고 실기 삼십 퍼센트 반영한 학교고요. 수능에서는 일단 국어 삼십육 퍼센트, 그리고 수학 삼십육 퍼센트, 탐구 두 과목 이십팔 퍼센트 반영하고 있고요. 영어는 감점제를 선택하고 있는데 영어 감점이 올해부터 조금 커졌어요. 그래서 영어도 이 등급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꼭 알고 계시고요. 네, 삼십 퍼센트의 실기는 높이뛰기, 농구, 질원 이렇게 세 종목인데요. 남학생을 기준으로 한다면 높이뛰기 백오십육, 질원 삼십일 초 오, 그리고 농구 한 열여덟 개 정도 넣, 넣어주면 보통 삼백 점 만점에 이백구십 점 정도의 수준이 나옵니다. 이 등급 중간에 이백구십 점 수준 나오면 작년 커트라인은 한 칠백오십 점 수준으로 일단 점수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. 그런데 올해 문제가 어떤 거냐면 수학이 통합이 됐기 때문에 점수가 조금 더 낮아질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정도 성적과 그 정도 실기 맞을 수 있다면 바로 고대 지원해보세요.